여러분 안녕 <laughs> 안녕. 오늘은 짱 큐티하는 거를 가르쳐 줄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줄게요. 예. 어디요? 어이씨. 여러분, 오월 십이일 오늘은 잠깐만 어디 있어? 어, 잠깐만. 이거 아니고, 이거 아, 이건 어제고 이거 오늘이. 자, 오월 구일 토요일 다시 한번 배워요. 잠깐만, 십 편, 팔 편? 잠깐만, 이거 잘 모르겠다. 사람이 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는 그를 이겨 하시고 인간이 무엇이 이어 이어 주님께서는 그를 돌보아 주시는지요. 주님께서는, 주님께서는 사람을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지으시고 그 머리에 영광과 주억의 왕관을 씌우셨습니다. 왜 여기 성, 아, 원래 있었지? 오늘 편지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을 길이 개나를 사랑, 사랑이 지켜졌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온 세상을, 아, 어딨어? 을 맞네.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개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세상보다 더 큰 부인데 작은 우리의 개고 개도 관심을 찾고 계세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가득 부어주시고 하나님을 알 수 있는 특별한 지역을 주, 주셔, 한 주 동안 매일 매일 우리와 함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배우, 배웠어요. 오늘 하루는 더 올려보세요. 하루를 마치며 기도해요. 사랑으로 맞아주세요. 하나님의 소식을 볼 수 있어요. 우리를 지켜주세요. 하루를 기도로 시작해요. 다 기도가 있어요. 여기 여러분. 보이게. 성모와 기도해요. 하나님 작은 저를 사랑해 주시고 알거, 알게 주, 주셔서 감사해요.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럼 지금 바로 해볼게요. 맨 마지막에 한 거예요.
음, 아까 보니까 청주에서 음.
하나님 작은 저를 사랑해 주시고 알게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게 끝이 아니, 아니에요. 이 스티커는 뭐냐면, 어, 다, 다 끝나면 이 스티커로 막 다 붙인 거예요. 다 할 때까지 이 순서대로 쭉 다고 쭉 이렇게 된데 이것도 다 못 써요. 남아요, 아예. 오늘 주 이, 그러니까 십 맞나? 여기 있네. 아, 근데 잠깐만. 아, 토요일 맞네. 자, 됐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